당신이 결혼한다면 결혼 후의 라이프스타일은 어떨까요? 테스트에 앞서 하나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따라 당신은 아침부터 정신없이 바빴는데 고개를 들어보니 벌써 12시가 되었습니다. 점심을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1번. 당신과 당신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그리고 쾌적한 가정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요. 여성이라면 전업주부가 많으며 이 사실에 전혀 후회하거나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돈에 대한 셈이 정확하고 조금씩 모아서 큰 돈을 만드는 능력이 있어요. 2번. 당신은 집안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내는 생활은 체질상 어렵습니다. 밖으로 나가 활발한 사회생활을 하려고 끊임없이 시선을 밖으로 집중시키고 있을 것이며 가족들의 뒷바라지만으로 세월을 보낼 수 없다고 생각하여 여러 활동을 찾아 인맥을 넓히곤 해요. 풍부한 인간관계와 왕성한 사회생활을 통해 경제적인 어려움은 모르고 생활할 수 있을 것입니다. 3번. 물질적으로 전혀 부족함이 없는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해도 지루한 결혼 생활에 탈피하고 싶은 마음에 새로운 일을 찾아 나가는 용감함이 보입니다. 단순한 취미생활로는 만족을 못하고 한번 해보기로 한 일은 끝까지 하고 마는 타입이에요. 또 돈이 있으면 한 번에 몽땅 써버리기 때문에 돈을 모으기 어려운 사람입니다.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 재미로 해보는 테스트인 만큼 재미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결과를 알려주세요.